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지만 중북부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날씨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낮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오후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 있겠는데요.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살펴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고요. 남부지방의 미세먼지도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모레까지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잦은 비 소식이 있으니 안전사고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